우리 땅 동해바다에 위치한 동해가스전은 울산광역시 동남쪽 해상 58km에 위치한 동해1가스전과 동해1가스전에서 남서쪽으로 5.4km 지점에 위치한 동해2가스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된 천연가스와 원유는 수분 제거 등의 공정을 거쳐 34만 가구의 하루 사용량에 해당하는 천연가스 5천만 입방피트와 자동차 2만 대를 하루 운행할 수 있는 초경질 원유 1000배럴을 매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해저 생산시설은 무인 잠수정을 이용하여 해저 152m에 설치한 시설로 지하 2500m에 매장되어 있는 천연가스와 초경질 원유를 생산하기 위해 해저 유정 완결 시스템을 채택한 생산정과 이를 통제하는 생산트리, 생산물을 해상 처리 시설은 유수 분리 시설, 수분 제거 설비, 가압기, 발전기와 소각탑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산정으로부터 flowline을 통해 해상 플랫폼으로 이송된 생산물은 separator라 불리는 유수 분리 시설을 통해 물과 천연가스, 초경질 원유로 분리됩니다. 분리된 천연가스와 초경질 원유는 다시 각각의 미세한 수분 제거 시설을 통해 물을 탈수시키고 생산량을 확인한 후 다시 합쳐져 육상 생산기지와 연결된 해저 배관으로 이송됩니다. 해저 배관은 바닷속 높은 수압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특수 탄소강으로 제작된 직경 36cm의 강관으로 해수에 의해 부식되거나 부양되지 않도록 특수 콘크리트 코팅 처리를 하였습니다. 이 배관은 해저에 매설되어 해상 생산기지와 육상 생산기지를 연결해주며 해상 처리 시설에서 1차 처리된 천연가스와 초경질 원유는 61km의 해저 배관과 7km의 육상 배관을 통해 육상 생산기지로 옮겨집니다. 육상 생산기지는 slug catcher, 수분 제거 시설, 열량 조절 설비, 초경질 원유 저장 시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육상으로 이송된 천연가스와 초경질 원유는 slug catcher에서 분리됩니다. 이렇게 분리된 천연가스는 수분 제거 시설에서 수분을 제거하고 열량 조절 설비에서 소량의 LPG를 혼합하여 국내 가스 공급 기준을 맞춘 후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 적당량의 부취제를 첨가하여 곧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최종 가공되어 7km의 가스 공급 배관을 통해 울산광역시, 경남 지역의 일반 가정, 산업체, 발전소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초경질 원유는 함유되어 있는 가스 성분을 분리하여 저장 탱크로 이송하며 전용 배관망을 통하여 S-오일로 공급되어 고급 유종인 납사, 등유, 경유 등 고부가가치의 석유 제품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석유공사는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안전, 보건, 환경, 품질 경영체계를 구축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대비하여 최신식 자동 생산 차단 설비, 화재 감지 설비, 소화 설비, 비상 탈출용 구명 설비 등을 구비하고 있으며 보급선이 해상 생산기지 주위를 24시간 경계하고 있습니다. 육해상 기지에서는 해상 비상 탈출 훈련, 인명구조훈련, 소방훈련 등을 주기적으로 반복 실시하여 안전한 작업 환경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양경비안전서 및 소방서, 군부대, 행정기관 등과 비상연락체계를 구성하여 상황 발생 시 유관기관과의 협조를 통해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토록 상호 협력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울산해양경비안전서 경비함정의 주기적인 순찰 및 훈련 실시 등을 통해 동해가스전의 안전 및 비상사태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